자, 안녕하세요. 쌈바 짬낚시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 일요일, 자, 아침 일곱 시 사십사 분 대호방조제, 자, 이렇게 대호방조제를 도착을 방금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네요. 오늘 일요일이라서 저쪽으로 오고 저쪽도 지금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와, 오늘 대호방조제 만원입니다. 사람들 지금 물이 지금 석축 앞에까지 지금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물이 지금 서서히 나가고 있고요. 오늘 채비는 자, 에스 팔공이 엠엘대, 에스 팔공이 엠엘대에 팔합사 일 호 노란색, 아, 닐은 삼천 번, 닐 삼천 번. 아, 대호방조제 지금 빗방울이 또 떨어지고 있네요. 아, 여기 보신 것처럼 빗방울이 떨어지죠. 위에 쪽에 시커먼 먹구름이 있어요. 저렇게. 아이씨, 비가 와. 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 카메라에 지금 비가 안 맞아야 되니까 지금. 아, 비가 없는데 지금 비가 오네요. 이렇게.
아, 비가 와서 지금 물이 많이 나오는데, 아, 아침에 소나기가 대호방조제 한번 퍼부었습니다. 그래 옷이 다 젖었네요. 이렇게 갑오징어 낱마리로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한 마리 했습니다. 엄청 크죠? 비가 와서 촬영을 제가 못했어요. 그리고 쭈꾸미 한 마리 했고, 진짜 사이즈 큰 놈 잡았습니다. 지금 현재 물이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여기는 밑걸림, 밑걸림이 많습니다. 지옥입니다. 지옥. 와. 뭐가 쭈꾸미가 오네. 아, 이 쭈꾸미 이것이 쭈꾸미가 오네. 아, 에휴, 쭈꾸미 한 마리 나왔네. <laughs> 얘가 그냥 오다가 그렇게 힘을 썼었네.
아, 지금 또 지금 대호방조제 지금 또 비가 또 시작됐습니다. 바람 하나 터져가지고 바람 엄청나게 불고 노을도 심해요. 사람들이 많이 철수했습니다. 비바람 치고 해가지고. 자, 이렇게 사이즈 좋은 갑오징어 한 마리 또 잡고 쭈꾸미 한 마리, 한 마리 또 오다 터지고 갑오징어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